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4월 중순 따뜻한 봄 날씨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변에 오랫동안 참고 기다렸던 많은 축복의 꽃씨들이 밝은 햇빛과 따뜻한 바람으로 아버지 아름다운 꽃들을 피게 하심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주일날 아침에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온 우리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 성도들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긴 겨울처럼 오랫동안 간구하며 기다렸던 모든 소망의 꽃씨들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축복으로 다 꽃 피고 열매 맺힐 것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축복해 주심을 감사하고 인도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4월의 계절에 우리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이 그들이 바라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가장 선하게 아름답게 기쁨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까지 지내온 것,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었다고 고백하는 우리 모든 아들과 딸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힘들었을 때에도 소망을 갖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기쁜 일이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계시기에 슬퍼 우는 사람들을 위해서 한 마음으로 같이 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 이 축복의 말씀과 소망의 확신이 우리 삶에 더욱 굳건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좋은 날에도 하나님께 찬양하게 하시고 힘든 날에도 소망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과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우리가 꿈꾸는 모든 기도하는 나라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너무나 많은 것들이 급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야만 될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고 우리가 간구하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생명수처럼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모든 교회 위에 학자의 영 하나님의 지혜를 부어주셔서 무엇이 옳은 것인지 무엇이 올바른 것인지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한밤중에도 깨어 있어서 그 말씀대로 실천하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깜깜한 곳에, 사망의 음침한 곳에 다닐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확신으로 담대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급하게 다른 박질해도 주께서 손을 잡아주셔서 넘어지지 않고 피곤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아버지 축복의 날개, 소망의 날개를 달아 주시옵소서. 세상에 움츠려들지 않고 연약함에 좌절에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큰 날개짓하며 축복으로 소망으로 훨훨 날아갈 수 있는 하나님 힘을 주시옵소서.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같은 새 힘으로 새로운 계절에 새로운 소망으로 새로운 은혜를 바라보며 그들의 장막터를 다 넓이 열리는 우리 아들과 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장막터가 피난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사람들, 이웃들, 친구들 다 그 피난처의 장막터에 와서 아버지 땡볕을 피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힘들고 지치고 범죄한 사람들까지도 아버지 그곳에 와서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맛보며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사람들 가까운 곳 먼 곳에 있습니다. 그들의 부친과 모친, 형제 자매들, 일가 친척들 눈에서 잠시 멀어졌지만 아버지 우리 예수님 바라보듯이 서로 거룩한 교제, 온전한 교제, 아름다운 교제에서 하나님 때 즐겁게 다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미혼인 형제자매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때 거룩한 형제, 현숙한 자매들을 만나는 만남의 축복이 있으며 그들의 미래의 소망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 중에 축복 가운데 가정을 이룬 거룩한 아버지 하나님의 가정들을 기억해 주셔서 아버지 그 모든 부부가 서로 존귀하며 자녀들이 한상에 둘러앉아서 먹고 마실 때 웃음소리가 담밖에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그레이스 교회를 축복해 주셔서 새로운 복음과 새로운 축복이 늘 넘쳐서 힘들고 어려운 이민생활, 유학생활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복음 들고 답답한 세상으로 나가는 거룩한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필요한 모든 예배 처소와 환경과 능력 있는 사람들, 동역자들을 주께서 때에 맞춰서 보내주시고 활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안다고 하면서 자기 신념과 확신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피곤한 발걸음을 잠시 멈춰 세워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진리의 말씀을 듣고 새로운 축복의 길로 돌아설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